아, 그래서 오늘은 어디를 가십니까?
지금 메밀꽃밭 가는 거잖아.
아, 이렇게 방송을 몰라서.
아, 참나. 왜 시작부터 아이 참나라고 하는지 아세요? 참. 십 분을 넘게 떠들고 났는데 녹화 스위치를 안 눌렀어요. 하, 미치겠네. 그 기분 아시죠? 워드 한 삼 일 작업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장 안 해놨는데 날라간 거. 아, 진짜 맥 빠지는 건데. 아, 어쨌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어, 현재 저는 제주 공항이고요. 어, 부산을 가려고 공항에 나왔습니다. 부산에 가는 이유는 정말 멋있는 차를 한 대 사려고 가요. 얼마나 멋있는 차냐? 엄청 멋있는 차예요. 엄청 멋있고, 어, 정말 이연식에 이런 상태의 차가 있을까 싶을 정도의 상태를 사진으로는 확인을 했어요. 물론 실물도 그럴 거라고 믿고 있지만, 아, 오늘 부산에 도착해서 그 차가 제가 온라인상에서 봤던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면 아마 바로 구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차를 사는 이유는 앞으로 제가 만들려고 하는 콘텐츠, 방송, 이걸 위해서 준비, 구입을 하러 가는 거고요. 뭐 두서는 없지만 굉장히 재밌는 얘기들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냥 남자들 얘기, 보통의 남자들 얘기, 특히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중년들이 더 공감할 만한 얘기. 어, 아직 젊은 이십 대 남자들은 글쎄요, 그렇게 공감하기 쉬운 얘기는 아닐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뭐 그렇다고 아재라고까지 하긴 좀 그렇고, 어쨌든 그런 재밌는 얘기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부산에 가면은 뭐 시간이 허락되면은 만나 뵙고 싶은 분들도 있는데 그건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까지 대단하진 않지만 일평균 천 명 정도 방문해 주시는 블로그를 운영하다가 그 블로그를 지금은, 음, 잠시 쉬고 있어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뭐 글하고 사진으로만 전달하는 것도 좋긴 한데 이제는 뭐 또 대세기도 하고 그래서 영상하고 말로 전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해서 어, 촬영을 하려고 시작을 하게 됐고요. 어쨌든 지금 시간 아침 일곱 시 이십육 분인데 여덟 시 반 출발해서 아홉 시 반에 부산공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아마 매매장에 도착하면 열한 시 정도? 열한 시 정도 될 것 같아요. 하, 조금 쉬었다가 비행기 타고 부산공항에 도착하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정말 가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 지금 감이 없는데 오늘은 그 찾아가는 매매상이 연제구에 있대요. 연제구? 거제대로? 뭐 일단 부산이 그 시간이면 차가 많이 막힐 수도 있다니까 전철을 타고 가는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어, 도착해서, 어, 지하철을 타기 전서부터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